여러분은 마지막으로 스스로에게 말을 걸어본 게 언제인가요? 숲속 고요한 호숫가에서 들려오는 한 편의 사색. 오늘 소리로 넘기는 책장은 헨리 데이비드 소로의 월든을 함께 읽어봅니다. 나는 숲속에 들어갔다. 삶을 의도적으로 살기 위해서였다. 삶이 정말 무엇인지 배우고 싶었고, 죽음을 맞이할 때 내가 진짜로 살지 않았다는 사실을 깨닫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다. 나는 깊고 단순한 삶을 살고 싶었다. 중요하지 않은 것들을 밀어내고 삶의 본질과 마주하고 싶었다. 세상은 너무 바쁘고 우리는 너무 많은 것에 쫓기며 산다. 그러나 진정한 삶은 단순함 속에 있다. 아침은 언제나 나에게 하루 중 가장 신성한 시간이었다. 그 고요함 속에서 나는 나 자신을 다시 발견하곤 했다. 창문을 열고 새소리를 들으며 따뜻한 햇살이 방 안으로 스며드는 그 순간이 삶이 나에게 말을 거는 시간이었다. 나는 책을 읽었다. 고대의 현자들, 영혼을 울리는 문장들을 천천히 소리내어 읽었다. 자연의 침묵과 더불어 그 지혜가 내 안에 스며들었다. 때때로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앉아 있었고 시간은 흘러갔지만 그것은 헛된 시간이 아니었다. 그 침묵의 시간은 나의 삶을 더 충만하게 만들었다. 물가에 앉아 호수의 잔잔한 수면을 바라보며 나는 생각했다. 우리 삶에서 정말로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우리는 너무 많은 것을 원하고 너무 많은 것을 소유하지만 결국 마음을 채우는 것은 아주 작은 것들이 아닐까. 나무가 흔들리는 소리, 밤하늘의 별빛, 따뜻한 차 한 잔, 그리고 아무 말 없이 곁에 있어주는 사람. 나는 자연 속에서 진짜 나를 만났다. 그리고 그것은 충분했다.
내가 월든에서 배운 것, 그것은 바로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는 것이다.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불안이 아닌 바로 지금, 이 호흡, 이 빛, 이 바람 속에 나를 놓아두는 것. 그곳에 내가 있었다. 그리고 나는 자유로웠다. 소로가 들려준 숲의 침묵과 삶의 본질, 그 고요함이 당신의 하루에 따뜻한 여운으로 남았기를 바랍니다. 소리로 넘기는 책장이었습니다.